안녕하세요. 콩. 네, 여기는요.
네.
에스비에스 개그우먼 한송이의 집입니다. 우! 정확히 말하면 그냥 집이 아니고 신혼집.
맞아요. 부럽부럽.
<laughs> 송이의 남자가 누구야?
안진호 선배.
<laughs> 남의 결혼할 남자를 제가 결혼할 남자처럼 굴 거예요. <laughs>
마치 내 남자처럼.
도착했어요. 어때요? 곧 제 신혼집이 될 겁니다. <laughs> 어, 어, 어머, 어머, 이렇게 아니, 뭐
어, 깜짝아. 안녕하세요.
뭐야?
새색시
아니 잠깐만, 카메라 뭔데? 아 잠시만요, 선배님, 저 인사도 못 드렸는데.
아, 그래. 어, 인사드려, 인사드려.
아, 집 보러 오신 거죠?
어, 인사드려. 네. 아, 네네네. 복덕방 주인양인데, 어, 오늘 이 집을 마음에 들어 하시는 분이 여기
네.
아,
계셔가지고.
네.
감사합니다.
아, 네.
저쪽으로 가주세요.
여기 진호 씨인가요?
여기가 진호 오빠 자리고 이게 제 자리예요.
아, 여기요?
<laughs> 아, 왜 남편 자리고 비슷하다고 해서. 아, 지, 어?
아, 두피 냄새 너무 좋다.
진호 오빠가 스, 스프레이 뿌리고 잘 안 감고 자요.
선배랑 결혼하는 기분이 어때?
아, 너무 좋아요. 근데 너무 오빠랑 성향적으로 잘 맞아가지고 싸우는 일도 잘 없고 오빠 너무 착해요.
음. 어. 너무 좋긴 하더라, 성격아.
음, 맞아요.
보통 결혼을 준비하다 보면은 많이 싸우거나 막 그렇게 하잖아.
거짓말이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지만 진짜 신기한 게 <laughs> 여기 앉아.
오. 어.
아니, 이거 커피 받아야지.
아니 뭐 집에서 일하는 아줌마냐고. <laughs> 왜 그러는 거야? 부담스러워요.
포크 줘야 되지, 그치?
아니 줘야 되지가 아니고, 아니 집에서 일하시는 분들도 그 고용해서 일하시는 분들도 이렇게까지는 안 하실 것 같은데 저희는 일단은 너무 잘 맞는 게 너무, 아 근데 너무 자랑 같아서 좀 부끄러워.
어. 아니야, 근데 이거는 자랑을 해도 되지.
막 이렇게 준비를 하면 이게 의견 차이로 싸우는 거잖아요.
응. 응. 응, 그치, 그치, 그치.
근데 의견을 서로 조율하지 않아요. 조율할 부분도 없어요. 내가 이렇게 생각하고 있으면 오빠도 진짜 이렇게 생각하고 있고, 제가 거, 오빠가 착해서 이렇게 하나.
어.
아, 제 아줌마! 인터뷰 중에! 안 보여, 나는. 어? 어? 아니 옷이 어디서.
얘 춥다. 괜찮아, 따뜻하네.
거 진호 오빠랑 커플 옷이에요.
아, 우리 오빠까?
네, 우리 오빠요?
응.
어? 진호 오빠가 누나라고 부르던데?
그러면은 우리, 우리 오빠만의 약간 장점이 있어? 이, 나는 이런 점이 좋다.
매일매일 웃음이 난다? 웃음이 난다?
그러니까 한 방에 이해했는데 미안.
오빠가 약간 그 사랑 표현하는 거를 잘하셔?
네. 엄청 무뚝뚝한데?
아, 그래?
진호 오빠가?
그래? 되게 so sweet boy인데?
응.
네?
애교 넘치던데?
So sweet boy. 어, 완전 애교 넘치던데.
응.
진호 오빠 애교랑 너무 먼데? 막 이렇게 사람들은 되게 까불까불거린다고 생각하실 수 있어요.
어, 어,
저도 그렇게 생각했거든요.
어. 어.
모를 때는 그 오빠를.
그래, 맞아.
알고 보면 되게 좀 진중하고 무뚝뚝하고 조용한 스타일?
얼굴이야. 오. 오. 나한테 하, 대하는 거랑 좀 다르네.
언제요?
<laughs> 어? 나한테 되게 잘하던데?
그러니까 여자로 생각해서 그런
아, 그래서 그런가 보다.
뭔 소리야.
들어 들어 들어. 아 잠깐만. 아 잠깐만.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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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이렇게. 야, 왜 이렇게.
이제 가세요.
진호 오빠 저기 선배였었잖아. 이제 우리 웃찾사 시절.
그지? 아, 아 선배님 보신 적 있으세요?
진짜 내 내가 막내 때는 그때는 진호 선배랑 방송국에서 많이 마주쳤었어.
아, 아 활동했어요, 오빠가?
어.
아, 너무 신기하다.
어, 그치. 그 마지막 수업 할 때 우는 그 얼굴이 약간 못난이 인형 닮은 났는데 졸기였어. 그리고 나 그렇게 생긴 스타일 좋아해.
근데 고백을 왜 안 했어?
아, 너무 내가 고백하기에는 너무 너무 이렇게 뭐라 높았어.
아니, 고백을 해.
나한테는. 나한테 너무 높았어.
아니, 만약에 내가 고백을 했으면은, 어.
아, 아 그러면 만약 잘 됐으면 사귀었을 수도 있는.
그럼 솔직히 결혼까지 했을걸? 잘 됐으면은?
그지? 이 집이 진짜 수빈이 거지.
그래서 약간 너가 가끔 좀 약간 부러웠을 때도 있어. 얄미우면서 약간 부러웠을 때도 있었어.
아, 무슨 <laughs>
아, 저 남자 내가 가질 수 있었는데. 침대 왼쪽, 오른쪽 내 자리가 될 수도 있었는데.
진짜, 어.
응. 음.
앉아 조금 있으게.
아니, 오빠가 너무 보고 싶어가지고.
응. 전화하시는 거예요?
응.
진짜 진우 오빠예요?
응.
<laughs> 왜 그러시는 거예요 도대체? 아니 그쪽으로 가시지.
어, 자기야. 어, 자기야.
어, 자기!
뭐가?
어, 그쪽 생각하고 있지.
뭐해? 아, 뭐야! 아니.
도라이네 도라이야.
아니, 뭐 하고 있었어?
아니, 빨리. 아니, 지금 우리 지금 저기 회의하고 있어.
아, 진짜?
어, 이수빈 얼마, 어떻게 하면 행복하게 해줄까?
아, 뭐야, 진짜 완전 감동.
<laughs>
<laughs> 아니, 무슨 얘기하고 있었냐면, 이제 오빠, 우리 웃찾사 시절 때, 아니, 아,
어.
오빠가 아닌데 왜 자꾸 오빠라고 하는 거야?
아, 우리 좋아했었다고, 몰래. 그래서 오빠 너무 그때 잘생겼었잖아. 마지막 수업 할 시절에.
야, 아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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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때 뭐 사실상 뭐 인기가 좀 있었지. 아, 근데 뭐 나는 그냥 원픽은 사실 이수빈이었어, 그 당시.
아, 오빠 뭔데 진짜. 오빠 뭐야, 언제 와? 우리 뜨박 보내면 안 되겠다, 오빠.
아니, 근데 안 그래도 어제 또 장어를 먹었어.
오빠, 나 장어, 아, 미치겠다 진짜.
야, 이거 어떻게 보여줘야 되지, 진짜로?
오빠 진짜.
미친놈 아니야!
어?
미쳤어?
왜 그래 내 남자한테.
선배한테 못하는 말이 없어.
아, 오빠 대신 신경 쓰지 마. 얘 어차피 얘 후배야, 내 후배.
아, 뭐 후배가 있구나.
어, 후배가 있어 여기. 오빠, 오빠 나 들어올 때 디아블로 와인 먹고 싶은데 그거 사오면 안 돼?
아, 그러면 한 짝으로 사가지고 갈게. 어, 오늘 좀 많이 취해봐야지, 또 뭐.
아, 취해서 뭐 할 건데? <laughs> 이따가 나 잠들어 있으면 깨워, 알겠지?
어, 걱정하지 마. 오늘 집 문 안 열릴 거야.
알겠어, 오빠 그러면 기다리고 있을게. 이따 봐.
오케이, 멸치 파워!
후, 멸치가
야, 진짜 너무 다정하다.
나 엄청 좋아하지.
응.
자기 여부 이런 거 절대 안 하는데?
졸기. 오빠, 오빠 나 좋아한다니까? 우리가 재미로 얼굴 합성한 거, 애기 얼굴 합성한 거,
응. 아, 맞다.
아, 이세 그거요?
그거 음, 한 거였거든? 그거 나랑, 나랑 오빠랑 해왔잖아.
딸일 때 봐봐.
아들 보여줘.
아들.
와, 이건 좀 아닌 것 같은데? 이건 좀 아닌 것 같아.
아, 졸기 진짜.
괜찮으세요?
괜찮아. 너무 귀여워.
아, 그럼 두 분 마음 맞으시면
둘이 가. 어차피 나 여기 기다리기로 했으니까 이따가 키스로 나 깨운다고 했으니까.
알겠어. 그러면은 갈게.
응?
가자.
갈게요.
응.
어, 잠깐만. 가자.
야, 나는 이따 오빠 맞이할 테니까. 가! 난 이따 오빠랑 놀 테니까.
내 집에서 나가!
야, 거기 오빠 안 돼!
여기 내 자리야!
오빠 자리야!
여기 내 자리야!
야, 여기 오빠 자리야!
내 자리야!
나는 불만이 있는 게 여기 오빠 자리인데 네가 오빠 자리 안 있었으면 좋겠어.
부탁 좀 할게.
나, 어, 네 저쪽이잖아.
남의 남자를 왜 그러냐?
아니, 그게 아니라.
조심히 가세요. 멀리 안 나가요. 멀리 안 나갈게.
아니, 왜?
가방
아니, 그게 아니라. 아니, 나 오빠
아니, 왜 그래?
옷 가지세요.
아니,
기다려야 돼.
옷 가지세요.
잠깐만. 때리지 마.
아니, 난. 야, 맞는 것보다 가는 게 나아.
힘으로 아무도 안 돼, 진짜. 두 분이 한꺼번에 붙어도 나는 못 이긴다고.
인정. 어, 잠깐만. 이거 오빠 거야?
조심히 가세요. 멀리 안 가요.
아, 맛있는 거 먹자. 들어, 언니. <laughs> 미안.
구독해라 구독해라 좋아요도 하거라 댓글도 남겨라 댓글도 남겨라. 그러면 우리가 바로 댓글을 남기지.